안녕하세요. 약꿀TV입니다. 건강검진 앞두고 이런 고민해 본 적 있으시죠? 전날 술 한 잔은 괜찮지 않을까? 검진 며칠 전부터 술 끊어야 되나? 이게 은근 헷갈리는 문제예요. 특히 직장인분들 검진 바로 앞두고 회식 잡히는 경우 많잖아요. 저도 예전에 회식 있다가 다음날 검진 본 적이 있는데 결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겪은 사례랑 실제 병원 가이드라인까지 싹 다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괜히 재검 뜨는 일 막으실 수 있을 겁니다. 1. 술 한 잔 괜찮지 않나? 그때 생긴 일. 제가 한 번은 건강검진 전날에 친구들이랑 술 약속이 있었어요. 뭐 어차피 한두 잔인데 괜찮겠지 하고 맥주 딱 두 캔 마셨거든요. 근데 다음날 결과 평소 멀쩡했던 간 수치가 두 배가 뻥튀기 돼서 나온 겁니다. 간호사분이 혹시 어제 술 드셨어요? 라고 묻는데 얼굴이 화끈해지더라고요. 이게 바로 문제예요. 실제 건강보다 안 좋게 나올 수도 있고 반대로 진짜 문제는 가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결과는 재검 통보, 시간 낭비, 돈 낭비. 2. 왜 이렇게까지 영향을 줄까? 술이 들어가면 간이 해독 공장을 풀가동합니다. 그럼 간 수치 AST, ALT 확 올라가고 혈당 중성지방도 덩달아 뛰어버려요. 특히 중성지방은 술 마신 다음 날 급격하게 오르기도 하는데 그냥 내가 기름진 거 많이 먹어서 그런가? 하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즉, 전날 한 잔이라도 수치 왜곡이 충분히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병원에서는 아예 전날 술은 무조건 안 된다라고 못 박아둡니다. 3. 금주는 며칠 전부터 해야 될까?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질문. 언제부터 술을 끊어야 정확한 결과가 나오냐? 보통은 검진 3일 전부터 금주 권장. 간혈액 중성지방 검사 있다? 최소 5일 전부터. 위내시경 특히 수면 내시경 57일 전 금주. 그리고 대형 검진센터들은 아예 일주일 전부터 금주하세요라고 안내합니다. 정리하면 여유 있으면 무조건 일찍 끊는 게 답이에요. 일찍 끊어서 손해볼 건 없잖아요. 4. 흔한 오해들. 많이 듣는 얘기 몇 개만 짚어볼게요. 전날 와인 한 잔은 괜찮잖아? 아니요. 술 종류 가리지 않습니다. 맥주, 와인, 소주 다 똑같이 간에 부담 줍니다. 물 많이 마시면 괜찮아진다던데? 간이 알코올 다 해독하는데 최소 48시간 이상 걸려요. 물 마신다고 해결 안 됩니다. 내 몸은 술에 강해서 괜찮아. 술 잘 마시는 거랑 간이 빨리 회복하는 건 별개예요. 검사 수치에는 똑같이 티납니다. 5. 술 말고도 조심할 것들. 건강검진에서 술만 피하면 끝? 그건 아니죠. 금식 최소 8시간 이상. 물은 되지만 커피, 주스, 껌도 안 됩니다. 약 복용 평소 먹는 약 있으면 꼭 의사랑 확인. 혈압약, 당뇨약은 조율 필요합니다.
흡연 아침에 피우면 혈압 심박수 확 올라갑니다. 수면 내시경 약물 대사에도 영향. 수면 부족 전날 잠 못 자면 혈압이 실제보다 높게 나올 수 있어요. 카페인 심전도 검사할 때 방해될 수 있으니 커피, 에너지 음료 금지. 검진 전날은 그냥 물만 마시고 푹 자는 게 최고입니다. 6. 그럼 이미 술 마셨는데 어떡하죠? 혹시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어제 술 마셨는데 내일 검진이에요 하는 분 계실 거예요. 이럴 땐 솔직히 하루 이틀 미루는 게 정답입니다. 검사 일정 조정하는 게 귀찮아도 재검 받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왜냐면 재검 뜨면 회사에도 기록 남고 또 시간 빼서 가야 하잖아요. 그러니 에이 그냥 가볼까? 보다 하루 미루자가 현명한 선택입니다. 7. 진짜 건강검진의 의미. 건강검진은 지금 당장 아픈데 찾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앞으로 생길 수 있는 질환을 미리 예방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검사 결과 하나하나가 다 내 몸의 데이터예요. 조금만 준비 잘하면 결과의 신뢰도가 확 달라집니다. 그냥 한 잔쯤이야 라는 생각보다 이번에는 정확한 검진을 위해 참자라는 선택이 더 현명하다는 거죠. 마무리 정리해 볼게요. 전날 술 한 잔도 안 된다. 최소 3일 여유 있으면 일주일 전부터 금주. 물, 해장 음식으로는 절대 안 풀린다. 술 말고도 금식, 흡연, 수면, 카페인 다 신경 써야 한다. 여러분, 건강검진은 1년에 한두 번 하는 중요한 이벤트입니다. 잠깐의 술 참는 걸로 평생 건강 챙길 수 있다면 그 정도는 투자할 만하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편에서는 검진 전 금식, 정확히 언제부터 해야 하는가? 이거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한 하루 되세요.